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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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살려줘. 누군가 나를 보고 있다면 살려주지 않을래. 혹시라도 누군가 나를 보고 있다면 살려주지 않을래. 캐치유, 캐치유, 캐치미, 캐치미.
뒤로 돌아보지 않을래? 이미 뒤 돌아보고 있는 건가? 뭐지, 이닌겐 앞뒤가 같은데?
아니야. 이제 숨바꼭질은 그만. 우울한 건 모두 파란 하늘에. 으, 저기 한 놈 더 오는데? 아! 제발! 제발 이러지 마. 제발 이러지 마. 이러지 마. 이러지 마. 아! 또, 씨발, 씨발, 제발, 제발, 제발. 저건 또 뭐야? 저건 또 뭐야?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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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
와, 이게 모바오야?
어, 얘는 또 뭐야?
모바오야, 여기 봐, 우리랑 놀자.
아, 왜 이렇게 많아? 제발 소환해줘, 제발, 제발. 아니, 가면맨만 네 명이야. 왜 이렇게 많은데? 죄송, 잘못했어. 어, 집에 누가 있구나. 제발 나 좀 소환해다오.
인기 넘치는 김모잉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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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, 제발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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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제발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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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주세요, 제발요. 아니, 혹시 소, 소환 버튼을 잊, 잊어버린 거 아니지? 나, 나 빼고 다 죽은 거 아니지, 진짜로? 제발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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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나 왜, 어? 아, 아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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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아! <laughs> 나 너무 무서웠어, 왈도쿤. <laughs>
콜, 콜에 볼게요 이거. 아, 삽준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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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삽준비.
멀쩡하신데?
살았어?
뭐야?
네, 제정신이신데?
응. 너 어떡해?
문 열린 소리 하나?
어?
어, 왜, 왜?
음, 왜요?
뭐야?
왜 이러세요?
왜, 임마?
제정신이 아닌 것 같은데.
아, 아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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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<laughs>
아니, 너 잠깐만, 너 왜 멈춰있어?
왜 이러세요?
어, 돌아왔다, 돌아왔다.
캐릭 안 움직여, 왜? 뭐야, 버그야? 아.
어, 뭐야? 죽었어.
살인을 했다.
뭐야?
버그인가?
그런가 봐요.
일단 난 살았으니까 됐어.
<laughs>
그렇네.